안녕하세요. Benedict HAN입니다. 오늘은 갑자기 돌아오는 뮤지컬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정말 뜬금없이 돌아오는 뮤지컬 두 작품의 소식을 가져왔는데요. 바로 뮤지컬 베토벤과 뮤지컬 하데스타운입니다. 뮤지컬 베토벤은 지난 일월부터 삼월 이십육일까지 공연이 진행 중에 있는데요. 평점이 칠 점 팔로 상당히 낮은 평점을 기록 중입니다. 왜 이렇게 평점이 낮은지 인터파크에서 공감순으로 정렬 후 리뷰를 모아보았습니다. 대체로 빈약한 스토리라인과 별로인 넘버, 기대에 못 미치는 연출을 이유로 낮은 평점을 남겨주셨습니다. 높은 평점을 남겨주신 분들이나 다른 리뷰들은 대체로 작품의 비난보다는 배우들이 고생한다는 격려와 칭찬의 리뷰들이었습니다. 이렇게 민심이 흉흉한 와중에 갑자기 이엠케이에서 베토벤 시즌투의 티켓 오픈 공지를 올려버렸습니다. 대체적으로 흉흉한 민심이 그대로 반영된 댓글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공연 정보와 공연 소개를 확인해보면 티켓은 같은 가격으로 판매되고 극중 캐릭터와 넘버가 교체되는 시즌이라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뀐 후 돌아오는 베토벤에 대한 기대보다는 설명을 더 해달라는 의견이나 십칠만 원짜리 너무 별로인 프리뷰를 봐서 어이가 없다는 의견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뜬금없이 돌아오는 또 다른 작품은 뮤지컬 하데스타운입니다. 하데스타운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초연을 진행하고 대구와 부산에서 각각 이천이십이 년 삼월, 오월에 공연을 하고 높은 평점으로 성황리에 공연을 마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번 십팔 일 윤고은의 이비에스 북카페 라디오에서 하데스타운의 재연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캐스팅이나 자세한 내용은 유출 금지라고 하셔서 어떻게 진행될지는 아직 밝혀진 점이 없습니다. 이렇게 두 작품이 갑자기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이 두 작품에 대한 뮤덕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Benedict HAN이었습니다.